아, 옛날에 아나님이 재워놓으면은 앞에 가서 하려고 감정표현 산 건데 쓰질 못하고 있네.
오, 사, 삼, 이, 일.
그치? 가볼게요.
쭉. 아, 못 올라갔어. 어.
어차피 도착할 때쯤에 다시 생기지 않나요, 볼륨업?
한조 있어요?
왼쪽에 소리 나요. 왼쪽에 사운드. 정면에 맥크리 야타. 한조 조심. 윈스턴 보는 중이에요. 윈스턴 쪘다. 윈스턴부터 녹일 수 있나?
젠야타, 젠야타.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한조, 한조부터? 왼쪽에 한조 힐 밴. 필.
한두 개피.
한조 필 힐 밴. 맥크리 조심.
파라 봐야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필. 맥크리 필. 나이스, 윈스턴님. 되나, 이거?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집안이 밟아야 돼요.
아! 너프해 보시지? 아, 살았다. 윈스턴 반피? 초월 쓰면서 온다. 음, 매트리스 키는 중. 야타 초월 빠졌어요. 저희 비트 있고.
졌어, 졌어.
오케이, 다음 라운드 가봅시다.
그렇지, 십오지기 한번.
가봅시다. 디바 없었어요. 윈스턴 뛰는 것부터 녹이던가 아니면은 음, 맥크리부터 볼까요? 근데 일단 윈스턴부터 녹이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명 재웠어요.
오케이. 윈스턴 오른쪽에.
일어나와, 힐 안 돼.
파라 반피인데.
파라 반피래요.
장전, 장전, 장전.
오케이.
파라 위에 반피.
빼, 빼, 빼.
한조 조심.
파라 개피.
윈스턴 한번 뺄게요. 저희 두 명 죽었어요. 다시 가야 할 듯.
저도 죽어요.
완전히 맥크리님 뺄 수 있나요?
아, 잠시만.
이렇게 하면 리스폰 또 꼬여서 맥크리님. 뺐다가 다시 갈게요.
아, 너, 뭘 왜 못 쳤지?
안 돼, 안 돼.
왼쪽에 한조, 윈스턴 케어 중. 석양 뒤에! 나이스.
아,
윈스턴 보는 중. 상대 비트 빠졌고. 막는 중.
아,
이제 못 막아요. 매트리스 꺼졌어요. 파라 반피, 파라 반피. 윈스턴 보는 중. 파라, 오, 잠깐만. 어, 깜짝이야. 파라, 파라, 오른쪽에 파라. 파라 반피, 파라 필. 파라 필이에요. 파라 컷.
거기 또 있다고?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필.
아니, 오른쪽 맥크리 밑에, 아,
루시우 필! 오른쪽, 왼쪽에. 나이스, 일단 우리 거점. 뭐, heal pack 먹고 와야겠다, 큰 heal pack. 어디야, 여기. 없네, 큰 heal pack.
내려와, 내려와.
음흠. 어, 윈스턴님 혼자 뛰면 안 돼!
못 때려.
그, 어, 말씀해주고 뛰시면 안 될까요? 마이크 되시면? 안 되시는 분인가? 혹시?
아.
아니, 이걸 뭔데? 파라가 왜 저리 있는데? 아, 나 어이가 없네.
오케이, 다음 라운드 가봅시다. 음흠. 그쵸, 어, 이거 파라를 잡으려고 하바, 하면은,
어, 적팀 나갔어.
예, 파라를 잡으려고 하면은, 안 되는데, 아래부터 정리하는 게 더 좋을걸요? 어차피 파라가 멀리서 때리는 거라 맥크리 들어도 잡기 어려울 거예요.
이제 보좌 걸어 드릴게요.
음흠. 그럼 왼쪽, 왼쪽으로 가서 한번 가봅시다. 부조화 거는 거 브리핑 해주시면 그것부터 그냥 다 같이 봐서 녹입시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나, 나도 파라드래?
그리고 저희 한, 하나 먹었을 때 굳이 앞에 나가서 잘려줄 필요 없어요. 한 주여서. 그냥 뒤에 천천히 있다가 한 번에 덮치는 식으로 가면 될 듯?
젠야타 메르시 되려나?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어, 윈스턴님 말씀드렸는데 우리 부조화 걸고 그것부터 잡고 가자고. 둔피필 컷. 야타 보러 갈게요. 나이스. 윈스턴 오른쪽에 반피.
아, 파라 오른쪽 풀디, 파라 풀디.
파라 보자.
아, 윈스턴님 혹시 외국인이신가? 그럴 수도 있겠구만. 왼쪽 정면에 파라. 파라 반피.
파라 보자.
외국인이신가 보다. 둠피스트. 윈스턴 떴어요. 이런 것부터, 이런 것부터 부조화 걸고. 안 되나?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이렇게, 이렇게. 나이스. 오른쪽에 맥크리. 저 터졌어요. 둠피스트 컷 이 대일 교환이, 일 대일. 오케이, 세 명 잡았다. 이거 먹어야 된다.
파라 다운, 파라 다운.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다운.
와, 이걸 데리고 가네.
점령하는 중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정면에 윈스턴. 이거 저희 굳이 딴 거 잡으려 하기보다 윈스턴부터 그냥 일 순위로 봅시다. 저, 저 잠깐만 살려주실 분, 둠피 필! 화면 뺐다.
다시 한번 싸워볼까?
나이스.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두 대, 두 대, 두 대. 나이스. 파라 돈다, 이거. 그냥.
네.
파라 두 대.
왼쪽에 둔피.
정면에 야타.
오케이, 확인.
파라 정면.
아이고, 윈스턴님 내가 care할 수가 없는데, 이러시면.
선 부좋아.
둔피 컷.
네, 윈스턴 please, please with me.
Excuse me, Winston, are you foreigner? Where are you from?
야타 부좋아.
We first kill Winston, enemy Winston, okay?
이, 이 층, 이 층 갈 것 같은데.
이 층, 이 층, 이 층.
왼쪽에 둠피스 필, nice.
다운.
젠야타 부조화 걸면 그것부터 잡아주세요, 윈스턴님. 들어가면 제가 care를 못해요.
파라 오른쪽 이 층.
이래서 외국어를 배워놔야 되는구나. 윈스턴 쪘다, 이런 것부터. Nice, 궁 뺐다. 석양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석양 다 잡거든. 오케이, 거점 밟을게요.
나 살려줘야 되는데. 우리, 우리,
거점 밟아주실 분! 오케이, 제가 밟을게요. 호빵 깨주실 분? 없네요.
야, 이거 비비다가 빼자.
저희 궁 되게 많아요. 이거 궁 많으니까 구십구 퍼센트까지만 비비다 빼면 돼요.
메르시도 그냥 생존공을 좀 썼어야 돼. 그리고 내가 공 쓰면 이거 다 살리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구십칠 퍼센트다. 이번에 가면 되겠다.
다 봤어. 밀리는 다 봤어.
오케이, 가볼게요. 디바 가고 있어요. 이거 상대 석양 빠졌고 윈스턴 궁 빠졌고. 아이고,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야, 아, 앞에 막아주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저희 여섯 명 아직 안 왔었거든요. 굳이 앞에 나가서 죽으면 이렇게 궁 빼고 시작해서.
와,
오케이, 으아, 뺍시다. 완전히 뺍시다.
와,
맥크리님 혹시 respawn 맞출 때까지 무리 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파라 궁 썼다. 둠피스 잘라놨어요.
그, 그냥, 정면 가죠.
오케이, 정면으로 갈게요. 이거 구석으로 가다 파라한테 poking 맞겠다, 계속.
의사가 필요한가요?
파라가 높이 뜨면 내가 석양 치면 되죠.
오케이. 왼쪽 이 층에 다 있어요. 거점으로 밟을게요, 일단.
파라 다운, 파라 다운.
Nice. 거점 밟으러 갑시다.
아니, 이거,
둠피필, 둠피필 컷. 오케이, nice. 석양 왼쪽 조심. 못 막아줘요. 매트리스 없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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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녹일까요, 이거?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어,
윈스턴 딱필, 윈스턴 딱필. 나이스. 둠피, 둠피, 둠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거봐요. 윈스턴부터 잡으면 된단께.
점수 일 대 이. 오, 사, 삼, 이, 일.
가볼게요. 이거 저희 만약에 리스폰 꼬였을 때 완전히 빼볼게요. 이거 계속 앞에 나가서 잡으려다가 또 꼬이거든요.
아, 오른쪽으로 돌아야
윈선 보자.
바뀌었어.
이제 보자.
둠피 필!
맥크리 오른쪽.
이러면 안 되는데.
뒤에, 맥크리 일 점.
나이스. 위, 둠피 필 컷, 오케이. 맥크리 보는 맥크리 필 컷, 오케이. 나이스. 역시 안 들어가면 돼.
겐지 다운, 겐지 다운. 뒤에 일 점, 뒤에 맥크리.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상대 누구 살아있는 거 없나? 루시우? 잡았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근데 사실 부캐라고 하기에 뭐한 게 그거를 더 많이 해가지고 애초에 뛰는 것부터 계속 윈스턴부터 녹여볼게요. 우리 둠피 케어. 나이스 궁. 둠피 부조화. 야타부터 야타필. 야타컷 나이스.
일 점, 일 점, 뒤에 일 점, 뒤에 일 점.
이거 덮칩시다. 겐지, 겐지, 겐지. 반피. 오른쪽에 윈스턴 볼게요.
왼쪽 맥크리 오른쪽.
여기 윈스턴 맥크리, 윈스턴 맥크리 여기 디바 있는 쪽에 윈스턴 필, 맥크리까지.
오른쪽 방에.
매트리스 키는 중. 매트리스 키는 중. 나이스. 오케이, 뺍시다 이제.
아, 이제 빠져, 이제 빠져, 이제 빠져, 빠져, 빠져.
음흠. 정면 이 층에 둠피스트 있어요. 오케이, 갑시다. 페페 승승승. 침착하게 계속 해오던 대로 괜히 흥분하면 안 됩니다.
왼쪽으로 한 명 온다.
오케이, 왼쪽으로 한 명. 저 이거 초월 부활 다 있어요. 이번에 힐러궁. 왼쪽 둠피! 둠피부터 둠피! 둠피, 파멸 궁 뺐다. 나이스. 왼쪽에 루시우 있어요. 윈스턴부터! 석양 정면! 어딨지, 석양? 석양보, 매트, 나이스 맥크리 컷. 야타필! 야타 보러 갈게요. 야타필 컷. 오케이, 나이스.
겐지, 겐지, 겐지.
거점에 루시우, 겐지, 윈스턴. 저 그냥 궁 써서 리필할게요, 이거.
뒤에 일 가능?
윈선 보자.
뒤에 윈스턴 있어요.
윈선 보자, 윈선 보자.
나이스. 오케이, 완전히 뺍시다. 정면에 맥크리 이 층에.
맥클 필. 비트 뺐다.
비트 쓰면서 온다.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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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드.
볼비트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볼비트, 볼비트.
오른쪽에 겐지.
야타 보자.
나이스. 이거 석양 땡길 때 제가 반응은 해서 가긴 가는데 조금 더 말해주시면 제가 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매트리스 켜줄 수 있어요. 나이스 부활. 겐지 포커싱 되나? 겐지 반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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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거점에 야타. 야타부터 볼게요.
맥클이 케어.
야타 반피. 야타 필. 컷. 트레, 거점에 트레.
나이스 맥클 컷.
트레 조심. 펄스 빠졌어요. 뒤에 트레.
그래, 오른쪽.
거점 뒤에 트레. 나이스. 좋아요.
우리 팀 잘하노?
윈스턴이 혼자 안 들어가니까 자, 잘 되네.
네.
점수 이 대 이.
이, 저쪽, 저쪽 인사님 무조건 케어하려고 올 거야.
거점으로 갈게요, 일단.
윈스턴 don't go.
왼쪽 위로 no no. 거점으로 가지?
Right, right, right.
왼쪽 위로 간다고요? 뺄 수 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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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뺄 수 있어요, 둔피님? 아, 오케이, 됐다, 됐다. 이거 왼쪽 위로 가면 루시우도 없어서 저희가 가져가지거든요. 오케이. 저 이제 매트리스 없어요.
이거 보자.
물렸다. 겐지, 겐지 질풍참 빠졌고, 윈스턴부터. 윈스턴 반피, 윈스턴 필.
반겠다.
윈스턴, 윈스턴, 오케이. 저 매트리스 없어요?
디바 뒤에, 디바 뒤에.
터졌다. 윈스턴부터 녹일 수 있나, 이거? 윈스턴 반피? 디바 나왔네? 나이스, 루시우 잡아놨다. 맥크리 오른쪽에! 우리 거점 아니에요? 윈스턴 반피? 맥크리 조심! 나이스 부활. 좋아요. 맥크리 반피. 오케이, 뺄게요. 나이스.
아, 아, 하나 다운.
정면에 맥크리. 매트리스 꺼져요, 맥크리님 이제.
거점, 거점.
와, 저게 안 죽는다.
매트리스 없어. 매트리스 관리 안 돼. 잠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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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윈스턴 백. 오케이, 나이스.
메르시님 저 좀 버리고 가지 마요.
<laughs>
좀 있었는데, 윈스턴한테 몰리는데 버리고.
나이스, 둔피님. 둔피 힐 주고.
나 살려, 나 좀 살려줘요, 님들.
잘 알겠습니다.
오케이, 확인. 야타임 물릴 때 콜해주세요. 근데 이게 제가 디- 매트리스로 야타 케어할 수 있는 영웅들이 거의 없어가지고 맥크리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좀 부좋아. 윈스턴 이 층 부좋아.
윈스턴 이 층 부조하래요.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반피, 윈스턴 필! 석양 막았어요. 윈스턴 궁 뺐고 거점으로 일단 잠깐 뺄게요.
그냥 땡긴다, 그냥 땡긴다.
부좋아.
겐지 궁 썼다. 일로 오세요. 오케이, 이거 최대한 그냥 비빕시다.
아이고.
매트리스도 아끼, 궁도 안 쓸게요, 디바. 나이스 둔피님. 아, 이거 쓸 걸 그랬나? 이렇게 상대 비트도 뺐다.
저 메르시, 아, 메르시 죽었네.
윈스턴 공성 비벼 그냥.
네, 윈스턴 비벼.
아, 좋아, 좋아.
이러면 나도 궁 쓸 걸 그랬다. 저희 메르시님도 궁 있다, 가면에.
오케이, 뺐다가 바로 갑시다.
아, 밀렸다, 밀렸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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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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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자,
개핀데, 저거.
나이스. 갈까요?
디바 보자.
왜, 거점으로, 거점으로.
그 보자.
왼쪽에 맥크리, 조심.
나, 나 공 켜줄 수 있어. 공 들어가봐.
오케이. 너프 조심.
하나 보자.
우리 맥크리 필, 우리 맥크리 필. 나이스 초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윈스턴 궁 없지 않나, 이거?
디바 보자.
윈스턴부터?
디바 보자.
디바, 디바 반피, 디바 필, 펑. 맥크리 보러 갈게요. 맥크리 반피.
겐지 다운.
하나 보자.
오케이, 나이스. 거점 먹고. 루시우 컷, 오케이. 맥크리 왼쪽에 있어요, 아직 이 층에, 여기. 맥크리 반피, 섬광도 빠졌다.
디바 걸어놔.
오케이, 까비요.
뒤에 일점 메르시니.
뒤에 힐 달래요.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게, 맥크리, 맥크리.
내 공부터 채우자, 최대한.
정면에 겐지.
얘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거 석양 땡길 때 미리 말씀해주세요, 맥크리님.
이 층 온다, 이 층 온다.
왼쪽 이 층에 정면에 겐지. 윈스턴 쪘다.
그럼 보자.
석양 땡길 때 말해줘요.
오케이.
디바 보자.
윈선, 윈선 뒤에.
거점 밟혔다. 윈스턴 뒤에 있대요.
성향, 성향, 땡기, 성향, 땡기.
석양 왼쪽 정면에. 한 턴 빼야 된다.
윈선 비트 못 받았는데?
아닌가? 나이스 부활.
윈선 잡았다, 윈선. 겐지 다운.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막았어, 막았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나이스. 다음 루시오 보는 중. 나이스. 다음 디바.
디바 마지막, 마지막. 찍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둠피궁. 오케이. 좋아요.
와, 우팀 잘한다.
완벽한 피드백이었다, 서로 간에. 고생하셨습니다.
와, 듀오 하고 싶다.
아니, 아닙니다. 여러분들 덕분이죠.
어?
타이완 넘버원.
뭐라고?
차이나 넘버 나인. 차이나 넘버원.
예, 누구 하나 뭐 멘탈 안 나가고 다 같이 했는데요, 뭐.
타이완 넘버원.
고생하셨습니다. 뿅.
Me one more time.